자, 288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곡선이 실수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PQ라고 할 때 두 점 PQ에서의 접선이 수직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즉 a에 관한 항등식 문제고요. A를 포함한 항은 a로 묶어줄 겁니다. 따라서 요놈 두 개의 항을 a로 묶어서 표현을 할 거예요. 즉 y는 a로 묶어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나머지 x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뭘 찾아야 될까요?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놈이 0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가 0, 양변 마이너스로 나누고 x로 묶어주면 요 놈이 나오죠. 따라서 x는 0 또는 x는 2가 나오게 됩니다. 될까요? 자, 그럼 첫 번째 x가 0일 때 y를 찾아주면 y는 1이 나오죠. X에 0을 대입하면. 마찬가지 두 번째 x에 2를 대입하면 y는 얘는 0이 돼서 사라지고 8 플러스 1이니까 9가 되어줍니다. 될까요? 따라서 우리는 점 P를 0,1, 점 Q를 2,9라고 놓을 수가 있어요. 물론 둘을 바꿔서 점 P를 2,9, 점 Q를 0,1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될까요? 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러한 두 점 PQ에서의 접선이 수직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럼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둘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될까요? 따라서 우리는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X는 0과 x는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해서 표현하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곡선을 미분을 해서 y'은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라고 표현이 가능하고요. 첫 번째, x에 0을 대입을 하면 기울기는 2a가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x에 2를 대입을 하면 기울기는 4, 3, 12에다가 마이너스 4a, 2a, 마이너스 2a가 나오죠. 따라서 2a 곱하기 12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이 나오면 돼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전개해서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24a는 마이너스 1이 나오고요. 우변으로 넘겨주면 4a제곱 마이너스 24a 마이너스 1은 0이 나오죠. 됩니까? 자, 이때 내가 원하는 건 뭐예요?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이잖아요. 그쵸? 그럼 a가 두 개가 나올 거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을 구해주면 문제가 풀립니다. 될까요? 따라서 두 근의 합 4분의 24 약분하면 6이라는 답이 나와주죠. 됐습니까?